오늘 저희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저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앞에 화면을 보면 외국인이 본 한국인의 특징이라고 해서 10가지를 소개한 것이 있습니다. 잘 안 보이죠? 제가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놓고 간 핸드폰 또는 노트북, 지갑 등 하나도 안 훔침. 그렇지만 단 자전거는 훔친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소파가 있어도 바닥에 앉아서 소파에 등을 기대어 앉는다. 세 번째는 배불러 죽겠다라고 하면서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먹는다. 네 번째는 뭐 물어보면 몰라 라고 대답하면서도 그 질문에 대답을 한다. 다섯 번째, 10초 준다 라고 하면서도 12초를 준다. 19, 8, 7, 6, 5, 4, 3, 2, 1, 0, 땡. 0땡을 다 합쳐서 12초를 준다.
죽겠다 죽겠다 하면서도, 죽고 싶다고 하면서도 돌아서서 홍삼을 먹으며 내 건강을 챙긴다. 웃을 때 박수 치거나 옆 사람을 이렇게 때린다. 나중에 밥 한번 먹자 하면서도 절대로 먹지 않는다. 버스가 멈추기 전에 일어나서 카드를 미리 찍는다. 아니 말할 때, 아니라고 말할 때 아니나 아자를 앞에 붙인다. 우리 성도님들은 저 10가지 중에서 과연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저는 6번 빼고 다 해당되는 것 같아요. 특별히 가장 공감 가는 것이 밥 먹자라고 하면서 절대로 먹지 않는 것. 실제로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친구와 연락을 할 때마다 아, 우리 나중에 한번 밥 먹자, 밥 먹자 해놓고 안 먹다가 7년 만에 최근에 만나서 밥을 먹게 된 친구가 있었어요. 대부분 한국인이라면 8번과 9번을 가장 공감을 할 것 같은데, 반대로 외국인의 입장에서 1번을 가장 신기해하면서도 공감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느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실험을 한 것이 있는데, 카페에서 노트북을 이렇게 놓고 몇 시간을 밖에서 돌아다니다가 왔었을 때 그 물건이 과연 제자리에 있느냐라는 것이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 노트북을 가지고 왔을까요? 안 가지고 왔을까요? 예, 안 가져가고 그대로 제자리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외국인이 다시 한번 실험을 하였어요. 그 다음 실험이 공원에 가방을 놓고 갔을 때 이것을 사람들이 가지고 가나 안 가나, 안 가지고 가나 이것을 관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가방이 그대로 있는 것을 보면서 정말 신기해 하더라고요. 외국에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외국 사람들이 좋게 보는 또 좋다면 좋은 특징이 하나가 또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평소에는 관심도 없다가도 무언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이 왔을 때 누구보다 먼저 발벗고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공감할 만한 것이 바로 IMF 때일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나라의 빚을 갚기 위하여서 스스로 자진해서 금 모으기 운동을 했었죠. 이건 전 세계에서 이런 사례가 없을 만큼 정말 특이한 사례다라고 합니다.
또 비교적 최근에는 심심치 않게 뉴스에 보도가 되었었죠. 코로나로 인하여서 마스크가 부족할 때에 익명으로 마스크를 기부하기도 하고, 또 자동차에 들어가는 그 요소수를 구하기 힘들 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요소수를 소방서 같은 데에 몰래 두고 오기도 하고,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요즘에도 기부하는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 싶어서 찾아보았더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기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우리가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세상은 아직도 따뜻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유독 많이 보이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선행이라는 것은 동서양을 불문하고 어느 나라에서든지 과거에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행해 왔습니다. 특히나 기독교는 무엇을 중요시하죠? 가장 먼저 사랑을 중요시 생각하잖아요. 중세 기독교 윤리학의 논쟁거리 중 하나가 선행이란 무엇인가? 선행을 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행동이 과연 선행인가? 이런 것을 놓고 선한 행동, 사랑의 실천을 놓고 논쟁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관심이 있었고 또 중요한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오늘의 말씀을 보았을 때 어떤 사람들이 이 여인, 요한복음에는 마리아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께 한 그 마리아의 행동을 보고 책망하였다라는 거예요. 이외의 것은 예수님께서 생애 하신 일들이 먼저는 복음을 전하기 위한 일이었지만 사실 그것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나의 선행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마치 예수님의 삶을 부정하듯이 그 어떤 사람들의 책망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그녀를 두둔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 마리아가 준 그 기름 부었던 그 고급 향유를 이렇게 경험을 해보시더니 내 삶에 그 가지고 있었던 그 삶의 가치관이 흔들려서 이 마리아를 두둔한 것일까요? 이 말씀을 놓고 보았을 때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마가복음에서는 마리아가 이렇게 행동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주지 않습니다. 단순히 마리아가 예수님께 다가와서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부었다라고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녀의 행동에서 볼 수 있는 사실은 과연 그녀의 행동이 그냥 즉흥적으로 한 행동이냐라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에서 말하길 이 향유는 300데나리온 이상이나 되는 가치의 물건이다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300데나리온. 이렇게 이야기하니 체감이 안 오시죠? 여기에 나오는 순전한 한 나드, 한 옥합이라는 말에서 나드는 머리와 몸에 바르는 기름 중에서도 가장 비싼 향유입니다. 일방적으로 사용되는 이 향유에는 포도주, 기름에 포도주를 섞어서 사용하는 반면에 마리아가 가지고 있는 이 향유는 불순물이 전혀 없는 순수한 고급 향유인데 흔히 이런 향유를 왕실에서 여왕들이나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향유는 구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가격이 어땠다고요? 300데나리온. 이 300데나리온은 현대적 가치로 무려 3천만 원 되는 가치라고 해요. 그리고 이것이 어머니가 시집간 딸에게 대대로 전해주는 갑옷처럼 여겼던 향유라고 합니다. 그런 향유를 어떻게 했어요? 깨뜨렸어요. 향유를 보관하는 옥합은 주둥이가 이렇게 길었다고 해요. 뚜껑을 그냥 제낀 것도 아니고 그 주둥이를, 긴 주둥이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부었어요. 전 300데나리온이 3천만 원이라는 것을 알고 자동차 한 대가 예수님의 머리에 순간 붓고 끝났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과연 제정신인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귀한 손님이 와서 식사를 할 때 기름을 붓는 것은 그 당시의 관습이라고 하지만 그 귀한 것을 내놓을 필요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럼 처음 질문으로 돌아와서 마리아가 한 행동은 과연 즉흥적이었을까요? 마가복음에서 나오진 않지만 이 요한복음에서는 이 내용이 12장 말씀에 나오는데 12장의 전장이 11장 말씀을 보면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마리아의 오라버니인 나사로가 죽었다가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마리아가 예수님께 옥합을 깨뜨렸다라는 이 얘기가 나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사로에게 가는 길이 쉬웠습니까?
10장 말씀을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죠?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 같아서는 바로 가고 싶지만 어땠어요? 10장 말씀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피해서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바로 가지 않고 이틀이나 더 묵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대로 가자라고 하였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는데 왜 다시 돌아가려고 하십니까? 라고 말립니다. 그때의 도마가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고백하잖아요. 물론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나사로를 고칠 수 있었겠죠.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셨고 결국에는 나사로의 집으로 가서 그를 살리셨다라는 것인데 그 길이 어떻다고요? 죽으러 가자. 죽음을 무릅쓰고 갔던 길이 바로 나사로의 집에 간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목숨을 걸고 오셨다라는 것을 누가 알았을까요? 바로 마리아도 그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우리 오라버니를 만나러 이곳 가운데에 왔구나. 그런데 보러 와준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어떻게 했어요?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살리셨어요. 오라버니가 죽고 나서 캄캄한 어둠 속에 있는 나를, 슬퍼하는 나를 건지신 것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럼 이 옥합은 뭐예요? 자신을 빛으로 인도해 주시고 자신의 오라버니인 나사로의 목숨값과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오히려 목숨값보다 더 쌌죠. 사람의 목숨을 어떻게 3천만 원에 비교할 수 있습니까? 그럼 결국 마리아의 행동은 뭐였어요? 자신의 오라버니를 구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한 것과 더불어 나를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인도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 감사 행동, 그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마리아의 행동에 책망한 그 어떤 사람들, 그들의 입장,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야지 왜 그렇게까지 행동하냐 라는 그들의 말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에서 책망한 어떤 이들이 누구냐라고 말하냐면 제자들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말씀을 다시 보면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왜 그런 값비싼 향유를 부었느냐 라고 책망한 이들이 누구다? 제자들이다라는 거예요.
왜 그 값비싼 향유를 허비하는 거야? 너무 아깝지 않아? 그 돈이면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굳이 예수님께 그렇게 안 해도 될 일을 왜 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말한 제자들은 누구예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시는 거 예수님은 알고 계시죠? 예수님, 우리들 중에 누굴 예수님 우편에, 누굴 왼편에, 좌편에 세우실 건가요? 예수님, 예수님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관심 있어하고 고백했던 제자들 아니었어요? 그런 제자들이 정작 예수님께 한 행동을 보고 마리아에게 허비했다 라고 말하고 있으니 그 상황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우리들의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8절 말씀을 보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마리아가 기름 부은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그런 의도로 부은 게 절대로 아니었을 거단 말이죠. 그러면 마가가 시간이 지나서 이것을 다시 떠올리며 기록하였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분명 깨달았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마리아의 행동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이 사건을 알고 있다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의 뜻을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에 더 감사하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는 때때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허비했다, 아깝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아깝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이 아깝습니까? 솔직하게 아까울 때가 많죠. 빨리 예배 끝나고 집 가서 할 거 많잖아요. 가족들과 놀러 가야 하고 친구들 만나야 하고 일해야 하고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데 비록 월급에 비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적은 금액의 헌금을 드린다고 해도 그거 모아 사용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서 우리의 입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정말 진실된 고백일까요? 제자들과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을 거예요. 마치 마리아가 자신의 오라버니를 구해주고 자신을 빛으로 인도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 대대로 물려오던 그 하나뿐인 그 향유를 예수님께 깨트려 기름 부었던 것처럼 말이죠. 오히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사실 하나님의 은혜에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7절 후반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라는 그 말씀이 이제는 우리에게 적용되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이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께 기름 부어드릴 시간이 언제나 있지 않고 제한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이 아닌데 우리가 주어진 시간 동안에 하나님 잘 믿고 잘 섬겨야 우리가 천국으로 가지 않겠어요? 내가 원하는 삶, 내 뜻대로 사는 삶을 살다가 죽고 나서 후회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땐 이미 늦은 것을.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께 온전히 내 삶을 드리는 삶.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 베푸는 거, 선행하는 거 좋아요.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 먼저 되어야 할 것, 우선시 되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묵상하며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신명기 6장 5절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이 말씀처럼 남은 사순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